네, 육 일 밤을 머물렀던 일루리삿을 떠납니다. 어, 저의 에어비앤비 숙소 안녕. 근데 어제 날씨가 좋았는데 지금 갑자기 날씨가 또 엄청나게 안 좋아져서 <laughs> 걱정이 그냥 확 되네요. 제발 오늘은 <laughs> 무탈하게 갈 수 있기를 바래요.
Til både de havde tre, tre værelser og til vores. Og dem havde de andre ikke fået at vide, at han skulle bare. Eller jo, det havde de måske. I hvert fald, de vidste det ikke.
네, 또 우려했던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비행기가 또 <laughs> 캔슬이 됐습니다. 아, 어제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정말 좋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구름이 좀 끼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걱정은 됐지만 예전에 결항했을 때만큼 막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라서 이 정도면 날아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시간 정도 늦어지더니 그 갑자기 그냥 캔슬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이상하게 느낀 거는 저, 제 비행기는 캔슬이 됐는데 제가 이제 원래 가야 되는 칸갈락수악에서 비행기가 날아왔어요. 날아왔고 그리고 제 다음 비행기는 그냥 문제없이 이, 이륙을 했거든요. 근데 왜 내 비행기만 <laughs> 캔슬을 하는 건지, delay는 돼도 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 이유를 여기에 어떤 식, 그냥 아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모든 비행기가 오고 가고 안 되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어떤 비행기는 오고 어떤 비행기는 가고 어떤 비행기는 캔슬되고, 아, 거기서 막 희비가 엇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같은 지금 칸갈락수악 가는 비행편이 음, 한 시간여 차이로 있었는데 하나는 가고 하나는 안 가니까 이게 되게, 아, 참, 제가 뭐 다 물론 깊은 뜻이 있으시겠죠. <laughs> 그렇지만 어, 제 바로 다음 시간대 애들이 가는 걸 보니까 아, 나도 저 티켓이었으면 갔을 텐데, 어, 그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이제 비행기가 다 조그만한 비행기라 어, 비행기 하나가 캔슬됐다고 해서 뭐 다음 바로 다음 비행편을 탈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 비행기가 다 어, 이미 항상 다 여기는 만석이거든요. 무조건, 무조건 비행기가 작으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캔슬이 됐고, 어, 이미 시시미웃에서 한번 경험했던 것처럼 호텔과 식사를 제공한다고 해서 지금 여기 공항에서 가까운 호텔에 왔는데, 어, 돈 아끼려고 하는지 약간 좀 작은 호텔로 <laughs> 어, 지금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왔고, 근데 그, 저는 지금 근데 체크인을 못하고 있는 게 두 시에 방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열두 시 반이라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라운지에 앉아 있었는데, 저는 원래는 여기서 기다리는 길에 점심 먹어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쿠폰을 줬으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호텔은 호텔이 하도 작은 호텔이라, 어, 식사를 안 하네요. 레스토랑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준 이 쿠폰 바우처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음식 바우처를 보면은 어느 호텔 어느 장소에서 이걸 먹을 수 있다, 쓸 수 있다 라고 써 있는데 이 호텔 이름은 없는 거예요. <laughs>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그나마 가까운 데 있는 호텔에서도 어, 쓸 수 있다고 돼 있어서 여기를 가서
Og grønt, og, og sætte det på bad og, og sælge.
먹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점심을 먹으러 지금 이제 열두 시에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한 시쯤 가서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Skære ost og pålæg og sætte det øh, koge nogle æg,
그래서 거기서 먹은 다음에 시간을 조금 이제 또 보내서 두 시에 체크인을 하고 또, 음, 예정하지 않았던 일루리삿에서의 하루를 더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lave kaffe og te, lave juice, det slår vi op. Øh, ja, så er vi stort set rundt om det. Det er alt det.
이제 하루를 보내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제가 지금 걱정이 원래 지금 오늘 누크를 제가 가서 내일 나-, 낮에, 어, 나르사르수악이라고 남쪽 그린란드로 가는 비행기를 타게 돼 있었어요.
Og vi har, vi har sådan nogle steder,
근데 지금 오늘 캔슬되고 내일 비행기를 타게 되면 제가 그 비행기도 못 타게 되거든요.
Jamen på de fire timer der, der kan vi nå otte værelser, så er
근데 그 비행기랑 이 비행기가 지금 다른 표니까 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못 가게 됨으로써 내일 그 비행기는, 어, 그 비행기는 캔슬이 되는 게 아니라 가는 비행기인데 제가 못 타게 되는 거잖아요.
Ja, men der er så også lige en frokostpause inden, så sådan tyve minutters tid per værelse, eller sådan tyve til femogtyve minutter.
지금 그 상황이 생기면 그럼 저는 저, 그 또 다음 비행기를 찾아야 되는데 걱정되는 게 그 남쪽 그린란드로 가는 비행기 비행편은 자주 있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 다음 날이라도 바로 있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막 며칠 기다려야 된다 이런 식이 되면은 큰 또 문제가 생기는 거라서 음, 그 부분이 지금 걱정입니다.
Og der er nogle værelser, det er ikke noget problem. Sådan en, en forretningsrejsende der, det er ikke noget problem. Det er lige ved, du står og overvejer, om du så skal betale for det, fordi det sted bare er helt vildt. Har du så haft sådan en børnefamilie med der, så hele det værelse smadret.
그래서 지금 그걸 빨리 해결해 달라고 이메일을 보내고 했는데 그 공항에 있을 때도 직원한테 막 얘기를 했지만은 전혀 직원은 <laughs> 별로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Og, og der er det så, at bestyrerne kommer og siger, jeg har altså fire tusind kroner
음, 여기는 그냥 시간을 길게 두고 기다려야 어떻게 어떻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Ved du hvad, der sådan en, en almindelig grønlandsk familie, der kommer ikke noget godt ud af at få efter fire timer.
그래서 지금 마음은 걱정이 태산이지만 뭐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이러고 있고요. 어쨌든 또 이제 이렇게 되니까 또 문제 걱정이 되는 거는 또 내일도 못 떠나는 건 아니겠지 지금 이렇게 걱정되는 거죠.
Det, det er ikke rart Og jeg, og jeg kan ikke lukke ind
어, 제발 내일은 또 떠날 수 있으면 좋겠고, 어, 그 누크에서 시간이 저는 사실 그럼 아쉽지만 없더라도 바로 남그린란드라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Ja.
예, 아무튼 이 <laughs> 그린란드에서는 이제 제가 깨달았어요. 여기 와서 깨달았는데 그린란드에 올 때는 이런 비행기 결항이 굉장히 잦다는 것을, 어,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그냥 굉장히 <laughs> 자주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어디를 가든, 어, 바로 어디를 도착해서 어디를 가고 이런 식으로 스케줄을 짜면 안 되고, 어, 아무것도 안 하는 여유 날을 한 하루, 최소 하루 이틀 정도는 여유롭게 이렇게 만들어 놔야 여행 일정에 막 발을 동동 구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Ja, jeg ikke var kaptajn inde på, på øh, kortet, så havde jeg nok eller havde været så kan man de der
혹시 여러분들이 그린란드에 오게 되신다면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그래서 일루리삿은 그래도 좀 기간을 길게 했었기 때문에 시시미웃에서 캔슬이 됐어도 여기 숙박비 하루 날리긴 했지만 그나마 괜찮았는데, 어, 지금 저쪽 남쪽 그린란드는 제가 그렇게까지 안 해놔서 타이트하게 해놔서 특히 누크는 제가 하루만 머무르게 해놨으니까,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거죠.
Ej, det var til selskabet på et tidspunkt. Øh, der er også mange på, der plejer at
누크에서 이, 삼 일 있는 걸로 해놨으면 제가 문제가 없었을 텐데 음, 이제 오고 나서 깨달았어요.
Det er godt. Det var godt nok også svært at,
<laughs> 다음에 제가 그린란드 다시 오게 된다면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서 제가 다음에는 겨울에 와서 오로라를 촬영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여기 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어, 겨울에 한번 다시 오고 싶다는 생각이 마음이 들어서 음, 그 기회가 된다면 이 경험을 살려서 또 일정을 짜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또 한 번 일루리삿에서 어, 항공 결항을 겪으면서 하룻밤을 또 여기서 머무르게 됐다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